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계 교육방송 유튜브계 다큐 프로듀서 dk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체 얼마나 골치 아프고 또 따분한 얘기를 하려고 시작부터 이렇게 인사를 드리냐면, 오늘은 헤드폰 앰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헤드폰 앰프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소위 헤드파이라고 하는 그 헤드폰으로 즐기는 하이파이, 헤드파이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그 음악 감상이나 음향기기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으시다가 이제 저희 채널을 보셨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이제 음악 감상 취미를 하시는 분들을 보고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면 제일 처음 하는 게 좋은 헤드폰을 구매하는 겁니다. 보통 그렇죠. 뭐 남들이 좋다고 추천하는 헤드폰 하나쯤 먼저 사서 들어보고, 야, 이게 비싼 헤드폰이 이런 맛이 있구나 느껴보신 다음에 청음샵도 가보게 되고 취미가들이 모여있는 뭐 카페 같은 데도 가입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헤드파이의 세계에 입문을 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본인은 헤드폰만 샀지 뭐 이렇게 그냥 핸드폰에 연결해 가지고 아 좋다 하고 들었거나 뭐 아니면 저렴한 DAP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음원 넣고 뭐 그걸로 즐겁게 들으시겠죠. 그러다가 그렇게 취미 카페 같은 데 가입을 해보시면 나는 없는데 다들 쓰고 있다 라고 처음 보게 되는 게 헤드폰 앰프입니다. 아, 내 폰은 막 quad DAC가 들어있는 고음질 핸드폰인데 뭐 다른 게 뭐가 필요해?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가 헤드폰 앰프를 처음 접하시고는 정말 충격을 많이 받으십니다. 일단 헤드폰 앰프는 왜 쓰는지 입문자의 관점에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쉽게 설명을 좀 해볼까 해요. 이미 헤드폰 앰프 잘 쓰고 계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요 몇 분 뒤로 스킵하시면 되겠습니다. 헤드폰 앰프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증폭을 하는 거죠. 앰프니까. 하이파이나 헤드파이의 세계에 이제 발을 들이셨다면 생각보다 이 음악 감상을 하는데 필요한 기기들이 굉장히 많은 구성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 일단은 음질에 영향을 미치는 구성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앰프입니다. 앰프라는 거는 결국 플레이어에서 나온 조그만 시그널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수준으로 증폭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그 증폭되는 질에 따라서 이게 최종단, 그러니까 뭐 헤드폰이나 스피커가 되겠죠. 그런 쪽에 최종적으로 나가는 소리가 생각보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뭐 그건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여러분, 그 고급 헤드폰들 중에서 많은 제품들은 높은 임피던스, 높은 저항값을 갖고 있습니다. 막 300옴짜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현재 젠하이저의 플래그십 헤드폰인 그 HD820입니다. 이 HD820도 300옴이라고 표기가 돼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입문하실 때 많이 또 접하시는 이 HD650 reference 헤드폰도 얘도 역시 300옴입니다. HD600도 300옴으로 알고 있고요. 이렇게 높은 임피던스의 헤드폰을 쓸 때 생기는 장점은 뭐가 있냐면, 일단 출력이 받쳐줄 경우 노이즈가 적습니다. 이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텐데 이 부분을 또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모든 음향기기, 모든 아날로그 파츠에는 노이즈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노이즈 플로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전기밥을 먹는 아날로그 회로라면은 어디든지 있습니다. 노이즈 플로어가 이렇게 밑에 깔리고, 그리고 그 기계, 그 헤드폰 앰프가 낼 수 있는 이제 최대의 출력을 여기라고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하는 수치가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틀었을 때 이 기본 노이즈서부터 최대 음량까지, 이게 이 헤드폰 앰프의 표현 영역인 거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높은 임피던스를 갖고 있는 굉장히 센 출력을 내줘야만 제대로 된 볼륨을 내주는 이런 고급 헤드폰들은 이 앰프 볼륨을 아무래도 크게 활용을 하겠죠. 근데 앰프의 볼륨을 조금만 올려줘도 충분히 울려주는 헤드폰들은 이 상대적으로 낮은 출력을 이용하다 보니까 노이즈 플로어에 좀 더 가깝게 됩니다. 여러분, 그 시그널과 노이즈는 상대적인 거예요. 비율인 거예요. 그러니까 음량을 이만큼 내는데 노이즈가 요만큼 섞여 있으면 좋은 거, 똑같이 노이즈가 요만큼 들어가더라도 음량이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 그러면 후자가 노이즈 비율이 좀 더 많이 섞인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높은 임피던스의 헤드폰을 쓰게 되면 출력을 충분히 세게 쓸 수 있고 그만큼 정숙한 소리를 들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셨습니까? 그래서 높은 임피던스의 헤드폰을 쓰고 고출력의 헤드폰 앰프를 쓰시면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폰 앰프라는 게 막 무식하게 출력 세게 하는 데만 집중한 그런 제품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로 뭐 노이즈나 왜곡을 줄이기 위해서 막 온갖 회로를 집어넣고, 그리고 요즘은 헤드폰 앰프 자체에 좋은 DAC를 내장을 해가지고 플레이어로부터 디지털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자기가 아날로그 신호를 만들어서 좋은 소리를 내보내주는 헤드폰 앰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굉장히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뭐 portable 기기도 있고 뭐 거치형도 있고 뭐 기능도 여러 가지 뭐 다양한 게 들어있고 제품이 굉장히 다채롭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헤드폰 앰프를 다들 왜 쓰고 있는지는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헤드폰 앰프입니다. 두 개인데요. 생긴 거는 뭐 똑같이 생겼죠? 하지만 둘은 비슷하지만 다른 제품입니다. xDSD와 xCAN, iFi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ifi 하면은 뭐 iPurifier도 만들었었고, 영국 회사인데 제가 오디오 브랜드 중에서 굉장히 믿고 구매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회사 제품들을 보면은 이거는 오덕이 아니면 만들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물건들을 되게 많이 내놔요. 뭐 제품의 구성이나 막 기능 쑤셔넣고 이러는 게 일반적으로 오래된 전통적인 오디오 회사들은 뭐 막 나이 지긋하신 그런 명장분들이 아, 이게 소리가 어떨까 이렇게 만드는 느낌이라고 하면, iFi는 막 온갖 첨단 기술과 과연 이 가격에 이 사이즈에 이렇게 쑤셔 넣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막 기술을 막 쑤셔 넣어요. 그래서 제품들이 보면 대체로 공돌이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ipurifier 이후에도 ifi 제품들 여러 가지 접해봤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iFi의 portable 헤드폰 앰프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 요 xDSD, xCAN 요 두 가지 제품의 공통적인 목적은 블루투스 헤드폰 앰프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메인 기능은 블루투스 신호를 받아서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이 xDSD 같은 경우는 3.5mm 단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 xCAN 같은 경우는 3.5mm, 2.5mm 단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제품의 일단 공통적인 목적은 블루투스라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모바일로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핸드폰 같은 데서 블루투스 신호를 받아가지고 그 헤드폰으로 고음질 출력을 해주는 그 기능이 요 두 가지 다 공통적으로 들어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똑같은 부품이거나 완벽히 똑같은 사운드는 아닙니다. 물론 같은 회사 튜닝이기 때문에 튜닝 성향은 거의 동일해요. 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제품 소개 들어가기 전에 과연 이 제품들을 사용하면 어떤 이득이 있는가 한번 소리를 들어보시고 이 이후 설명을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V40를 소스 기기로 해서 V40를 직결해 가지고 녹음한 것과 V40에서 xCAN을 통해 가지고 녹음한 거 두 가지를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자, 오늘 테스트곡은 가리나 프로젝트의 틈이라는 노래인데요. 이게 질감 차이를 느껴보기에 적당한 샘플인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제 녹음을 한 다음에 볼륨을 똑같이 맞춰요. 질감 차이 외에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들으시는데 영향이 없도록 그렇게 변인 통제를 하는 건데 V40 볼륨을 한참 올려야만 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짧았던 사이 잠깐 눈 감았던 사이, 너와 나 사이 적절한 애매한 사이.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어때요? 소리의 그 알맹이 자체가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ifi 헤드폰 앰프가 그냥 단독으로 들으면서 소리가 괜찮네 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나란히 비교를 해보니까 야, 차이가 좀 생각보다 심각하긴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뭐 이 정도면 헤드폰 앰프 왜 쓰는지 이제 간접적으로 체험은 해보신 거죠. 물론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그 출력 기기가 이 차이를 표현 못할 정도로 후지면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안 들립니다. 여러분 가끔 이런 비교 테스트 들으시고 아, 내 귀는 막귀인가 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그 이어폰이나 헤드폰이나 아니면 그 출력하는 뭐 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차이를 들려줄 수 없을 정도로 후질 확률이 높은 겁니다. 여러분 너무 자기 귀에 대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뭐 좋은 시스템이 있는데도 귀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아주 소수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만은 대체로 환경 탓이 큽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차이는 좀 느끼셨죠? xCAN이 굉장히 헤드폰 앰프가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 xDSD, xCAN 두 가지 제품은 그 블루투스라는 공통 분모를 갖고는 있지만 둘은 아날로그와 디지털로 갈려요. xCAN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외에는 아날로그 입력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방금 들려드린 건 V40의 소스를 받아서 아날로그로 증폭시켜서 xCAN으로 뽑은 거를 녹음한 거죠. 이렇게 헤드폰 앰프를 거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소리의 차이가 생깁니다. 그러면 xDSD는 블루투스 외에는 디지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usb 입력과 SPDIF 입력을 받습니다. 근데 이 USB 입력은 기본적으로 A타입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아마 제품을 처음에 설계를 할 때는 PC용 DAC로 염두를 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품 내에도 PC 연결 케이블은 들어있는데 핸드폰 연결 케이블은 안 들어있습니다. 그 OTG 케이블이라고 하는 핸드폰과 연결하는 케이블은 별매입니다. 이게 좀 짜증나는데요. 이게 한두 푼 하는 물건도 아닌데 OTG 케이블을 별매로 팔다니. 하지만 제가 OTG 케이블을 안 주길래 제 핸드폰에다가 그냥 맥북에 쓰던 허브를 떼와가지고 USB-A 꽂아가지고 사용을 해봤어요. 잘 됩니다. 뭐 OTG 케이블 없어도 그런 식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USB를 통해서 24비트 음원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xDSD의 헤드폰 출력을 녹음을 해봤습니다. 이건 또 굉장히 느낌이 또 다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짧았던 사이 잠깐 눈 감았던 사이, 너와 나 사이 적절한 애매한 사이.
요 굉장히 선명하고 그 음의 텍스처가 잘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상품 소개도 보면은 굉장히 고퀄리티의 버브라운 DAC를 박았다고 당당하게 설명이 써 있어요. 오, 버브라운이라 좋은가? 뭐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xCAN의 아날로그와 xDSD의 디지털 단자는 들어보셨으니까 메인으로 가장 많이 쓰이게 될 것 같은 이 블루투스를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xDSD USB 사운드를 방금 들으셨으니까 바로 비교가 되게 xDSD 블루투스 먼저 듣겠습니다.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짧았던 사이 잠깐 눈 감았던 사이, 너와 나 사이 적절한 애매한 사이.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제가 요거 방금 들려드릴 때 중간에 잠깐 USB 사운드를 살짝 섞어서 들려드렸잖아요. 근데 구분이 잘 안 되죠. 그 코덱에 의한 손실은 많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뭐 이게 이제 예민하게 따지고 들자면 뭐 AAC가 어떻다, aptX가 어떻다, 뭐 LDAC가 어떻다, 뭐 코덱마다 이게 어느 게 더 고음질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생각보다 실제 감상에 영향을 줄 정도의 차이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다른 부분 차이가 더 커요. 뭐 앰프가 다르다든가 뭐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차이가 크기 때문에 코덱은 사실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블루투스로 쏜 건데도 아무튼 USB랑 맞먹는 거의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죠. 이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DAC 덕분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제가 요 xDSD 회로를 보니까 USB로 입력을 하던 블루투스로 입력을 하던 그 버브라운 DAC를 거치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공통적인 소리가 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엔 xCAN 블루투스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짧았던 사이 잠깐 눈 감았던 사이, 너와 나 사이 적절한 애매한 사이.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어때요? 이번에도 역시 비교되시라고 중간에 제가 xDSD 블루투스 사운드를 살짝 섞어서 들려드렸는데 성향은 거의 그대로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 포칼 큰 스피커로 제대로 모니터링을 하기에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xDSD 쪽이 약간 더 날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뭐 근데 요거는 좀 무시해도 좋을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튜닝 성향이나 이런 거는 뭐 동일하고, 약간 이게 다른 DAC 칩을 썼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게 아닌가 해가지고 xCAN 블루투스는 어떤 DAC를 썼는가를 찾아봤는데요. 상품 소개에는 그냥 ESS 사브레 칩을 썼다라고만 간략하게 적혀 있더라고요. 어떤 모델을 사용했는지 그 모델 넘버를 밝히지를 않았어요. 회로 사진에 보면은 거기가 이렇게 모자이크가 돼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또 제가 이거를 대충 넘길 수는 없지요. 렌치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집에 이런 육각 렌치 세트 하나 정도는 다들 갖고 계시죠? 요거는 1.5mm짜리. 이거 뜯은 거 알면은 사운드캣에서 화낼 것 같은데 이거 리뷰용 제품으로 이제 빌려온 거거든요. 이렇게 마음대로 뜯고 있습니다. 칩 스펙을 정확하게 적지 않은 iFi를 원망해 주세요, 사운드캣.
그냥 무슨 칩 썼다고 적어줬으면은 제가 이렇게 안 뜯어도 되잖아요. 오, 이렇다. 볼륨을 이렇게 빼버리고, 오, 앞뚜껑도 따버리고 살살 꺼내보겠습니다. 오! 다행히 요거 다 꺼내지도 않고 이렇게 살짝만 꺼냈는데, 예, DAC 칩이 나왔네요. 안 보여. 아, 돋보기가 필요한데 이럴 때는 방법이 있죠. 핸드폰으로 잘 찍은 다음에 사진을 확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ES9023P, 9023P 칩을 DAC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도로 조립해야 되는데 안 들어가지 왜? 제품 빌려주신 사운드캣 관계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조립 다시 잘 해가지고 돌려보내도록 할게요. 만약에 좀 문제 생기면 뭐 저한테 그냥 싸게 주세요. 나중에 조립하겠습니다. 아무튼 9023, 9023이라서 밝히지 않았군요. ES9023이면은 다소 조금 예전 칩이기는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걸로는 드래곤플라이 블랙 초기 모델에 9023 칩을 썼었거든요. 9023이면은 뭐 24비트 지원도 하고 드래곤플라이에서 이미 검증된 칩셋이니까 굳이 숨기지는 않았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버브라운에 비해서 좀 딸린다고 생각해서 일부러 그렇게 내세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은 드네요. 아무튼 xCAN 블루투스는 ESS9023 칩의 사운드라는 거는 확인했습니다. 사운드 뭐 나쁘지 않네요. 뭐 지금까지 xCAN의 아날로그 단자 소리, 그리고 xDSD의 USB 디지털 단자 소리, 그리고 xCAN, xDSD 둘 다 블루투스 소리까지 이렇게 네 가지 소리를 들어보셨는데, 확실히 맨 처음에 이제 비교하려고 녹음해놨던 그 V40 생소리하고는 다른 차원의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사운드는 xCAN, xDSD가 둘 다 헤드폰으로 들으셨을 때 굉장히 뭐 힘도 충분하고 좋은 사운드를 내주는 거는 확실해요. 아마 여러분 중에 요 HD650 혹은 뭐 HD600 같은 이제 레퍼런스 헤드폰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것들 진짜 폰에 직결해서 들어보시면 진짜 앙상한 소리 나거든요. 근데 xCAN, xDSD에 물려가지고 제가 요 HD650을 들어보니까 확실히 뭔가 자신감 있게 빵빵 치고 나오는 그 소리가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음질적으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제품은 둘 다 공통적으로 지금 V40랑 사이즈 비교를 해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이렇게 아담합니다. 그리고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핸드폰에 붙일 수 있게 이렇게 찍찍이를 같이 주는데, 그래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폰과 헤드폰 앰프 이렇게 붙여가지고 갖고 다니는 헤드파이 매니아 분들은 집 밖에 나가서도 좋은 음질로 헤드폰을 듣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묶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튼 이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 뭐 배터리며 온갖 회로며 다 들어가 있는데, 진짜 회로 보시면 깜짝 놀랄 만한 게 이 xDSD 같은 경우는요, iFi가 진짜 넣고 싶은 건 다 넣었어요. iPurifier에 들어있는 그 정류 기능 그 소자도 들어있고, 그리고 Femto GMT clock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 clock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은 femto까지 필요 없는데 이 femto GMT clock을 갖다 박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디지털 DAC 기기로는 굉장히 괜찮은 스펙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xCAN 같은 경우는 제품이 좀 빠개져가지고 보여드리기 좀 민망하지만 아무튼 이 xCAN 같은 경우는 헤드폰 앰프 부분에 조금 더 힘을 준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중에 이제 2.5 밸런스 단자 뭐 이어폰 헤드폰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제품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입력 소리 아까 들으셨지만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안타깝게도 xDSD는 아날로그 입력은 안 넣었습니다. 아마 이거 iFi가 일부러 제품군을 그렇게 디지털 아날로그로 가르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구매하실 분들은 굉장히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이 공통적이면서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데 XBass라는 기능입니다. XBass는 이제 베이스를 좀 더 boosting해주는 기능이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xCAN과 xDSD가 이제 flat 성향으로 튜닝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베이스 강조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기분 좋게 들으시라고 XBass 기능을 넣었는데요. 보통 같으면 제가 이런 기능 추천 안 하죠. 근데 제가 항상 이런 데 들어가는 그런 EQ나 베이스 boost 이런 걸 추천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죄다 DSP 칩을 이용한 그 디지털 EQ예요. 진짜 핸드폰이나 DAC 같은 데 들어가는 디지털 EQ는 대체로 구립니다. 굉장히 구려요. 그냥 DAC 칩에 번들로 들어가는 EQ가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습니까? 실제로도 정말 들으면 너무 후져요. 근데 제가 아까 iFi는 좀 덕후 집단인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다가 아날로그 boost를 넣었습니다. 실제로 출력되는 소리를 아날로그 도메인에서 처리를 해가지고 디지털 처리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베이스 boosting 되는 게 굉장히 미려하게 잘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 베이스 boosting은 진짜 아날로그랑 디지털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칭찬하는지 xDSD 블루투스 사운드에다가 XBass를 켜가지고 들려드릴게요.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짧았던 사이 잠깐 눈 감았던 사이 너와 나 사이 적절한 애매한 사이.
이 베이스 boosting 올라오는 느낌 되게 고급진데요. 근데 여기서 iFi가 xCAN의 XBass는 XBass2를 넣었습니다. XBass2는 뭐냐면 베이스만 키우는 기능뿐만이 아니고 presence, 그 존재감을 높이는 기능도 있습니다. 베이스만 키울 수도 있고 presence만 키울 수도 있고, 베이스와 presence를 동시에 키우게 되면 여러분들 많이 선호하시는 그 소위 말하는 V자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xCAN의 그냥 소리, XBass 킨 소리, presence까지 킨 소리 세 가지를 순차적으로 들려드릴게요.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짧았던 사이 잠깐 눈 감았던 사이, 너와 나 사이 적절한 애매한 사이. 모르는 사이 잠깐 스치는 그 사이, 우리들 사이 가깝게 멀어진 사이.
확실히 XBass에다가 presence까지 키니까 저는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근데 V자 사운드 좋아하시니까 이런 기능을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러분의 선택은 더 어렵게 됐지요. xCAN은 USB 디지털 입력이 없는 대신에 XBass 기능과 2.5mm 단자를 강화했고, xDSD는 이제 베이스는 bass boosting 기능만 있고, 그리고 USB 디지털 입력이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제품이 갈리게 되죠. 제가 이거 한 달 넘게 테스트를 하면서도 사실 블루투스로 들을 때는 진짜 차이가 없거든요. 하나하나 이렇게 기능 켜보고 꺼보고 뭐 USB로도 들어보고 해가지고, 이게 iFi가 어느 한 제품에 쏠리지 않게 이렇게 기능 배분을 해가지고, 얘는 아날로그, 얘는 디지털, 이렇게 취향 따라 선택하라고 이렇게 제품군을 만들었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아무튼 둘 다 사운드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 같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사실 다른 요정도급의 헤드폰 앰프들이 요거보다는 조금 다들 커요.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사이즈 보고 살짝 무시를 했거든요. 근데 절대로 사이즈 보고 무시해서는 안 될 제품이라는 거. 사운드 퀄리티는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단점이라면 xDSD 제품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OTG 케이블, 그걸 왜 별매합니까? OTG 케이블 좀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OTG 케이블 안 준다는 거. 그리고 xCAN 같은 경우는 ES9023P 칩을 박아넣기 때문에 디지털 입력 충분히 넣어줄 수 있었을 텐데 왜 안 넣어줬습니까? 일부러 안 넣었지. 일부러 안 넣은 게 틀림없어요. xDSD랑 이제 팀 킬 하지 말라고. 그 정도 좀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둘 다 공통적으로 지문이 진짜 많이 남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면은 또 잘 안 보이네. 이게 은색 번쩍번쩍 하잖아요. 이게 지문이 엄청 남습니다. 손에 기름기 좀만 있으면 그냥 자국이 그대로 다 남아요. 요거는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portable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잡게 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이렇게 지문이 많이 남게 만들었을까. 그리고 모드 설정 UI 같은 게 조금 불편합니다. 이게 모드 설정을 바꿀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지가 않아요. 이게 USB 입력 받을 거냐, 블루투스 입력을 받을 거냐. xCAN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입력을 받을 거냐, 이제 블루투스 입력을 받을 거냐. 이 제품을 껐다가 킬 때 파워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꾹 누르고 있다가 파란불이 켜질 때 손을 놓으면 블루투스 모드가 되고요. 초록불이 켜졌을 때 손을 놓으면 디지털 입력이나 뭐 아날로그 입력 쪽으로 바뀝니다. 그게 조금 불편했어요. 그 정도의 단점. 근데 헤드폰 앰프라는 게 워낙 단순한 제품이다 보니까 사운드가 좋으면 뭐 다른 이런 사소한 단점들은 뭐 커버되는 경향은 있긴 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xDSD는 블루투스로 휴대하면서 쓰시다가 이제 PC 같은 데 연결해가지고 PC에서도 쓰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xCAN은 역시 블루투스로 들으실 때는 휴대용으로 잘 들으시다가 이제 아날로그 입력, 다른 소스 기기에서 아날로그 입력을 해가지고 좋은 소리로 듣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각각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이어폰, 좋은 헤드폰을 갖고 계시다면 이런 좋은 헤드폰 앰프는 꼭 하나쯤은 써보셔야 돼요. 진짜 제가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런 헤드폰 앰프 없이 좋은 이어폰, 좋은 헤드폰만 쓰시면 그 기기의 가치를 100% 활용 못 하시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힘들게 소개도 한 김에 사운드캣을 쫄라서 또 할인 이벤트를 열기로 했습니다. 또 이 리뷰를 보시고 xCAN, xDSD를 구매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프로듀서 DK와 사운드캣이 함께 한정수량 할인 이벤트를 열기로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할인 때 구매를 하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할인 이벤트 때 xDSD, xCAN만 하지 말고 요 iEmatch를 같이 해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생긴 물건인데요. 간단합니다. 이걸 왜 같이 해달라고 했느냐? 제가 아까 헤드폰 앰프 설명드리면서 헤드폰 앰프에다가 높은 임피던스의 헤드폰을 물리면 노이즈가 상대적으로 훨씬 적게 되는 그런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럼 거꾸로 생각하면 임피던스가 낮은 헤드폰이나 아니면 이어폰은 대체적으로 헤드폰보다는 임피던스가 낮으니까 그런 것들을 쓰시는 분들은 헤드폰 앰프를 쓰면서도 그런 노이즈가 낮아지는 혜택을 받을 수 없느냐, 이게 문제죠. 그래서 또 iFi에서 만든 제품이 이겁니다. 얘는 뭐냐면요, 여기 헤드폰 단자를 꽂으시고 얘를 앰프에다 꽂으시면 인위적으로 볼륨을 낮춰줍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낮은 임피던스의 헤드폰을 쓰시는 분들한테도 이게 볼륨을 낮춰줘가지고 헤드폰 앰프 출력을 더 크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인 거죠. 그렇게 되면은 확실히 화이트 노이즈가 줄어드는 결과가 나옵니다. 진짜 iFi는 덕후들이 뭘 좋아하는지 뭘 필요로 하는지 정말 너무 잘 알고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아무튼 낮은 임피던스의 기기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꼭 한번 써보셔야 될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iEmatch가 이렇게 심플해 보여도 가격이 원래 저렴하지가 않아요. 5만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xDSD나 xCAN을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많이 필요한 경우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반값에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그냥 이거 사은품으로 줬으면 좋겠는데 사운드캣에서 그렇게까지는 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반값이 어딥니까? 5만원대 제품을 2만원대에. 아무튼 이번 할인 이벤트도 저희 구독자님들 혜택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깊은 얘기, 더 많은 얘기들은 프로듀서 dk 네이버 카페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DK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상복구.